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 청년재단에 오게 됐는데요. 제가 오늘 특별 인턴으로 첫 출근하게 되었습니다. 원래는 청계천, 맞아요. 청계천에서 이렇게 출근하려고 했는데 창밖을 보시면 눈비가 내리기 때문에 아쉽게도 이 안에서 첫 출근하게 되었습니다. 자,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저희 선배님을 한번 만나뵈러 가겠습니다. 선배님! 선배님 어디 계시죠?
여기 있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선배님. 오늘 청년재단의 특별 인턴으로 출근하게 된 최하슬이라고 합니다. 인턴이지만 혹시 첫 출근한 기념으로 월급은 언제 들어온지 알 수 있을까요?
오늘 맛있는 점심을 일단 대접해드리는 걸로.
일당 대신 점심.
네. 네. 준하는 점심?
아, 음, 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점심.
<laughs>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한번 그러면 청년재단에 대해서 알아보러 가볼까요?
네. 네, 이쪽으로 <laughs> 이동하시겠습니다.
네. 네, 선배님. 이렇게 일을 할 준비가 다 완료되는데 뭐부터 하면 되죠? 저 이제 인턴이잖아요, 인턴.
오늘 일을 바로 하시기 전에 청년재단에 대해서 좀 아시는 게 좋지 않을까. 저희 청년재단은 청년들을 위해 다양한 사업을 진행하는 기관이에요. 일단은 청년들의 취업을 지원하고 창업을 지원하고 또 금융에 대한 교육도 지원해드리고 심리상담까지 받으실 수 있도록 지원하는 실질적인 지원을 먼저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오늘 하슬님께서 이따 저희 도와주실 포럼에서도 느끼시게 될 건데 청년들의 삶 속에서 다양한 문제가 또 있거든요. 그것을 저희가 연구를 해보고 정책으로 반영될 수 있도록 제언하는 역할도 하고 있고요. 또 이제 각 부서가 담당하고 있는 사업들이 있는데 고립은둔 청년이라든지 자립준비 청년, 가족 돌봄 청년, 그리고 장기 미취업 청년, 이렇게 정책의 사각지대에 놓여있는 청년분들에게 저희가 좀 더 집중을 해서 여러 가지 수혜를 받으실 수 있도록 다양한 사업을 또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제가 인턴으로서 고민이 너무 많긴 한데 저도 고민 상담 가능할까요?
일부터 하시고 상담 예약하는 <laughs> 방법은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그럼 열심히 배우겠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청년재단에서는 청년들을 위한 다양한 업무를 하고 있고, 또 저희 이음사업팀에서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고립은둔 청년을 지원하는 역할을 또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희 팀에서 인턴으로 오늘 하루 동안 도와주실 예정입니다.
그럼 저도 이십 대 아주 열정 넘친 청년인데 그 많은 혜택이 있잖아요. 그중에서 저도 받을 수 있는 지원이 있을까요?
물론 있죠. 일단 저희가 멘토링 사업이라고 청년분들의 단계별로 어떤 것들이 필요하신지에 따라서 담당자분이 그때그때마다 강의나 뭐 같이 할 수 있는 워크숍 같은 프로그램을 항상 준비해 주시거든요.
오.
그런 정보들은 저희 청년재단 홈페이지를 통해서 매번 확인하실 수 있고 예약을 하셔서 이용하실 수 있고요. 또 저희가 그때그때마다 올라오는 정보들도 다 재단 홈페이지에 올라와 있으니까 필요하신 정보는 또 그때 확인하셔서 습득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다음 장소 넘어가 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자기소개 간략하게 부탁드립니다.
저는 어, 매니저님과 같이 이음사업팀에서 일하고 있는 이수연 선임이라고 합니다. 오늘 진행될 포럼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포럼에 대해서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오늘 진행되는 포럼은 고립은둔 청년 삶의 유형별 지원 방안 포럼이고요. 우리가 고립은둔 청년들을 유형화하고 그들을 좀 더 맞춤형으로 지원하기 위해 마련된 자리입니다.
포럼이 매년 진행이 되나요?
주제는 조금씩 바뀌는데요. 어떤 사회적으로 좀 더 조명이 필요한 주제들을 매년 정하고 열리고 있습니다.
포럼에 초대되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이 분들은 어떤 분들이 주로 오시는 분들일까요?
저희처럼 청년을 지원하거나 연구하는 기관의 종사자분들이 오시기도 하고요. 고립청년 당사자분들도 오시고 부모님들도 오시기도 합니다.
꽤 많이 큰 행사네요. 그러면 그런 분들은 다 청년재단에서 초대를 해서 오시는 분들일까요?
저희가 초대한 분들도 계시고 또 저희 재단 홈페이지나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홍보해서 신청을 받아서 진행합니다.
그렇게 이루어지는 곳이군요.
네.
그러면 은둔이랑 고립의 차이가 명확하게 어떻게 되는지 알 수 있을까요?
사실 이 구분이 명확하게 나눠지진 않지만 보통 고립은 사회적인 연결이 부족하거나 없는 상태를 의미하고요. 은둔은 물리적인 고립 상태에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럼 그 두 그룹을 위해서 되게 많은 논의하시고 그다음에 하시는 거겠네요.
네, 맞습니다. 이분들을 어떻게 더 잘 지원할 수 있을지 고민하는 자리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러면 제가 포럼에 다시 가잖아요. 제가 인턴으로서 또 할 일이 있을까요?
일단 현장에서 참여자분들을 접수하는 안내 데스크가 있는데 거기서 참여자분들을 맞아주시는 역할을 해주실 거고요. 또 그 전에 현장 세팅을 위해서 의자를 이제 세팅하는 작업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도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정도는 문제 없죠. 아, 근데 저희가 포럼에 가기 전에 배가 너무 고프잖아요. 아, 뭔가 점심시간이 된 것 같은데.
제가 다 주문해놨으니까요. 맛있게 드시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아, 진짜요? 아, 너무 좋아요. 스테이크겠죠? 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들 밥 드셨나요?
아니요.
이게 다 첫 끼이신 거예요?
맞아요. 네.
회사에서 잘 안 차려주시나 봐요. 대표님, 대표님. 어, 그럼 각자 어느 부서를 담당하고?
저는 이제 맞춤 사업팀이라는 부서에서 있는데, 저는 이제 멘토링 사업이라 가지고 청년들 대상으로 이제 교육과정들 많이 하고 있어요.
저는 정책기획팀에 소속이 돼 있고 잠재성장 청년, 청년이라고 경계선 지능 청년들을 위한 동아리 사업이나 그런 것들을 지금 위주로 맡고 있습니다.
중앙청년지원센터라고 오 층의 공간을 따로 쓰고 있거든요. 전국의 청년들을 지원하는 청년센터가 있는데 그런 청년센터와 종사자를 지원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다들 거주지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그래도 좀 가까운 편이라서 영등포.
저는 용인 수지에서.
출근 시간이 어떻게 돼요, 여기는?
저희가 시차 출근제가 있어가지고 선택할 수 있는데 여덟 시 타임, 아홉 시 타임, 열 시 타임 이렇게 선택할 수가 있고요.
오후가 아니라 다 오전이네요.
아, 오후엔 청년들이
굉장히 조금 당황스러워.
아, 네네. 그래도 저희 좋은 제도가 하나 있는데 시차가 있어요, 시차. 그러니까 하루 휴가 쓰는 거 말고도 한 시간 단위로 쪼개서 휴가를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하슬 인턴님 사수 같은 경우에는 아침 열 시에 많이 출근하긴 하거든요.
음. 네. 그래도 불망사항이 있을 수 있잖아요. 이것만큼은.
있으실까요, 매니저님?
넘기지 말고. <laughs> 아니, 제일 오래 다니신 분이 많지 않을까요? 그죠, 그죠.
<laughs> 이제 포럼으로 넘어가는 건가요?
네, 이제 일을 하러 가보시죠.
다 같이 가시는 거죠? 아, 아니에요?
저희 둘만 가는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친해졌는데 너무 아쉬워요.
네.
오.
네.
아,
저희가 이제 포럼할 장소에 도착을 했는데요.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오늘 하슬님께서 도와주실 역할이 크게 두 가지 정도 있을 것 같아요. 저희가 미리 사전 신청해주신 분들의 명단을 여기 받아놨거든요.
네.
그래서 오시면 소속이랑 성함 여쭙고 서명할 수 있게끔 잠깐 안내를 해주시고, 그리고 이거보다 더 중요한 역할을 하나 해주실 게 오늘 인터뷰를 좀 진행을 해주실 것 같아요. <laughs>
최선을 다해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그러면 이쪽에서 해주실 역할에 대해 소개를 드리면 이쪽에 성함, 그리고 소속, 그리고 여기 서명하는 란이 있는데 소속이 없으신 분들도 있어요. 그런 경우는 성함만 확인해 주시고 동명이인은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럴 때는 소개, 소속까지 같이 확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아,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성함이 어떻게 되... 네.
아, 여기서 성함과 소속을 확인하고 서명을 해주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우, 감사합니다. 김선민님이세요. 뒷장에도 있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직 시작한 게 아니니까 설명은 <laughs> 이쯤으로 하면 충분한 것 같고요.
아,
이제 하슬님의 역할인
네. 저한테만 맡겨주세요. 할 수 있어요. 혹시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동국대학교 사회복지상담학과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는 이혜님이라고 합니다.
포럼에 참여하신 소감이 궁금합니다.
저는 이번에 연구진으로 참여를 했는데요. 그 연구진으로 이런 연구를 하다 보면 사실은 현장에 계시는 분들을 만날 기회가 연구를 통해서 인터뷰를 하는 것 외에는 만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여기 현장에 계신 분들과 저희가 이야기하고 고민했었던 연구 결과를 함께 공유하고 이야기할 수 있는 자리가 있어서 굉장히 의미가 깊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 연구를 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점이 무엇일까요?
저희 이번 연구는요, 청년, 은둔 고립 청년 삶의 유형화를 분석한 연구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저희가 이 청년들에게 개별 맞춤형 정책을 지원할 수 있다는 게 저희 이번 연구의 가장 중요한 함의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고립 청년 지원에 있어 어떤 방향성을 가져야 하나요?
은둔고립 청년들의 이야기는 현재 우리 시대를 살고 있는 청년들이 누구나 한 번쯤은 겪을 수 있는 문제라는 것이 되게 중요한 이야기인 것, 지점인 것 같습니다. 단순히 이 문제를 우리가 소수의 청년들이 겪고 있는 문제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우리 시대의 청년들이 겪을 수 있는, 경험할 수 있는 이야기다라는 점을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십일 년 동안 청년분들의 고민을 듣고 십이 년 동안 글을 써온 사람들의 고민에 관심이 많은 마음건강 전문 작가 장재열입니다.
혹시 포럼에 참여하신 소감이 궁금해요.
네. 많은 분들을 뵐 수 있는 것들이 저는 늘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늘 한 분 한 분 상담하면서 느꼈던 인사이트들을 이렇게 많은 분들한테 한 번에 전할 수 있을 수 있는 기회들이 사실 저는 항상 좀 귀하게 느껴지죠.
간단하게 책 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아, 맞아요. Reconnect라는 제목으로 부제는 누구나 한 번은 혼자가 된다라는 책을 청년재단과 저 장재열 작가와 그리고 가수 지드래곤 씨가 새-, 설립한 지드래곤 재단, 저스피스 재단이랑 셋이 같이 작업을 하게 됐어요. 가수 지드래곤 씨와 지드래곤 재단이 우리가 화제성을 담당해주겠다 합류해 주셔서 같이 책 작업을 하게 됐죠.
다음으로 네. 그동안 상담사로서 많은 청년들을 만나보셨을 텐데요.
네. 그렇죠.
요즘 청년들이 갖고 있는 가장 큰 어려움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연결이 점점 사라진다는 거인 것 같아요. 사회적 고립이라는 게 그 은둔형 외톨이랑은 좀 다르거든요. 무슨 소리냐면 뭐 학교도 가고 뭐 직장 생활도 하고 겉보기엔 멀쩡해 보이지만 마음으로 연결된 사람이 한 명도 없는 상태. 멀쩡해 보이지만 오히려 연결되어 있지 않은 그 고립이 훨씬 더 우리 사회에 많아지면서 특히 청년층은 일 인 가구가 많잖아요. 보이지 않는 이 혼자들이 정말 많아지는구나.
뭐 저도 몰랐던 부분들이 너무 많고 다른 분들 많을 텐데 작가님 덕분에 좀 알게 된, 그리고 또 반성할 수 있는 부분이 된 것 같아요.
네, 저는 오늘 포럼에서 고립은둔 청년 당사자로서 발표를 하게 된 스물일곱 살 이유주라고 합니다.
본인의 고립 경험을 이야기하는 것에 굉장히 큰 용기가 필요했을 텐데 용기를 낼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사실 그 고립했던 게 저한테 마이너스가 된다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 같아요. 이게 내가 잘못해서 그런 게 아니고 어쩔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뭐 그런 걸 인식을 하고 나니까 얘기하는 게 좀 쉬워졌던 것 같아요.
엄청난 큰 용기가 필요했을 텐데 진짜 멋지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고립 청년을 유형별로 연구하는 것에 어떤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사실 약간 요즘에 너무 관심을 많이 받고 있어서 고립은둔 청년들한테 너무 특정한 이미지를 요구하는 것 같아서 사실 거북할 때도 있거든요. 근데 이번 연구 자료 보면서 오히려 다양한 청년들의 모습을 조명해주는 것 같아서 그 부분에서 이거는 의미가 있는 연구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는 청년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실까요?
저도 이제 회복 청년으로 나오긴 했지만 여전히 회복을 계속 진행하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만약에 고통받고 있는 청년들이 있다면 지금 괜찮다고 얘기해주고 싶어요. 지금 뭔가 문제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니다. 자연스러운 반응이다 라고 얘기해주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혹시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아, 네. 어, 원래는 케이팝 관련돼서 문화사업 관련해서 하고 있는데 어, 여기에 좀 고립 은둔 청년 쪽에 나이도 비슷하고 관심이 있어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혹시 이 포럼이 어떤 의미로 다가오시나요?
듣지 못한 그들의 이야기를 직접적으로 듣게 됐던 것 같고, 그리고 전문가들의 이제 좀 이제 정보? 고급 정보들을 알게 돼서 그들에 대한 이해를 돕는 포럼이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까요?
저희는 이제 영리 기업이다 보니까 비영리 기업이나 아니면 사회적 기업 이런 곳들이 이제 많은 이 단체들과 활동을 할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문화 컨텐츠적으로 활동을 하는데 그들에게 어떤 직업적인 측면이나 실질적인 어떤 도움을 줄지는 저희도 정확히는 잘 모르겠지만 저는 그들에게 좀 소소한 행복이나 아니면 저와 같은 청년들과 같이 사회로 복귀할 수 있는 부분 좀 도와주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너무너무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그리고 이렇게 좋은 말씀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슬님 처음으로 청년재단 오셔가지고 이렇게 업무까지 진짜 도와주셨는데 소감이 어떠신지 조금 궁금합니다.
저는요, 확실히 청년재단 인턴으로 일하면서 확실히 이 재단에 대해서 좀 더 알 수 있고 좀 더 디테일하게 깊숙 파고들 수 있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아서 너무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이 포럼에 와가지고 운동, 뭐 고립 청년들을 위해 맞춤형? 맞춤형 지원이 진짜 중요하다는 생각이 확 더 깨닫게 되고 더 느꼈던 것 같아요.
앞으로 청년재단이 이거 말고도 또 다양한 범위에 계신 청년분들을 지원하기 위해서 또 여러 가지 행사도 하고 또 프로그램도 많이 운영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업데이트되는 소식들은 저희가 홈페이지도 운영하고 있고 또 에스엔에스, 인스타그램, 블로그, 유튜브까지 많은 채널로 이런 걸 홍보하고 있으니까 궁금하시다면 들어와서 또 화-, 확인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은 많은 업데이트가 되고 있으니까요. 구독해 주시고요. 많은 관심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봬요. 바이바이.
감사합니다.